아, 계속해서 이제 네, 다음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야죠. 네.
자, 이번에는 북한 음식 퀴즈인데요.
어허.
음식 퀴즈인 만큼 문제를 맞추면은 우리 셰프님, 제시킴 셰프님께서 직접 현장에서 북한 요리를 만들어서 그걸 먹게 됩니다.
아, 제시 킴. 네. 아, 마침 저희 너무 배고팠잖아요.
이야, 정말 음악과 음식이 함께하는 우리 피스뮤직레스토랑 정말 대단합니다.
네. 아, 네.
네.
<laughs> 너무 잘 됐네요. 진짜 너무 배고팠거든요.
네네.
우리 셰프님 어떤 음식 해주실 건가요?
제가 오늘의 피스 뮤직 음악 레스토랑에 맞게 저희가 이제 처음으로 한국에 와서 제가 개발하고 이제 소개한 두부밥이라는 음식을 네, 오늘 이
네네. 아까
아까
자리에.
나왔었거든요. 두부밥 나왔었거든요.
얘기하셨었던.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깜짝 놀랐다니. 그래서 제가 지금 속으로는 만내팀 꼭 드셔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모르겠네요.
맞추셔야겠다.
그거는 운이 따라줄지 있는데 뭐 한국에 떡볶이 있고 김밥이 있듯이 이제 저희 90년대 후반에 이제 만들어진 뭐 나름은 좀 신세대 음식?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요런 음식이에요.
네네.
그래서 이제 그 음식을 퀴즈 맞추는 팀한테 네, 제가 직접 만들어 드릴게요.
해주실 거군요.
이야.
네.
네.
그러면 푸드트럭으로 옮겨서 얼른
네. 야.
그럼요.
준비를 좀 해주세요.
그럼요.
네.
네, 좋아요.
지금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푸짐하게. 예. 아시죠? 지금 이제 스코어는 밥조팀이 지금 하나를 가지고 가시고 있어요.
네. 네네, 앞서가고 계세요.
지금 1승을 하고 계십니다.
네, 우리 만내팀 좀 분발하셔가지고 두부밥을 꼭 드셨으면 좋겠네요.
아, 우리, 네, 분발하셔야 됩니다.
우리 셰프님이 드리고 싶다니까.
네네. 노래는 약간 억울하거든요. 우리 밥조팀은 너무 저 듣고 싶은데 옆에 우리 만내팀이 같이 들었잖아요, 노래를. <laughs>
그럼 어때? 저희 이거 귀마개 <laughs> 하나 주시면은 막아야 되겠네.
안 그래도 계속 귀를 막으라고 했는데 자기들이 그래도 쌀 빼고 다 맞췄으니까
아, 그렇죠.
네.
한쪽만 열게 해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해서 합의를 봤습니다.
다 맞춘 거.
자, 계속해서 한번 퀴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주세요.
7개의 산이 하늘을 찌를 듯이 가지런히 솟아있다는 뜻을 가진 함경북도 칠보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게 성입니까? 성이가 또
칠보산의 명물 송이버섯은 남북정상회담 때마다 북에서 오는 선물로 유명한데요.
한 7, 80g 됩니다.
이 송이버섯을 지금 화면에 보이는 북한 사람들은 어떻게 요리를 해먹을까요?
자, 문제 나갔습니다. 자, 지금 송이버섯을 어떻게 요리를 해 먹을까요? 자, 구호를 외치고 정답을 외쳐주시면 됩니다.
맞네.
막내 빨랐어요.
보통 버섯은 구워서 먹지 않습니까? 구워서 먹는다.
오, 구워서 먹는다. 구워서 먹는다.
밥도 볶아 먹는다. 버섯 볶음.
아, 구워 먹는다, 볶아 먹는다.
구워 먹는다, 볶아 먹는다.
자, 근데 정확하게, 좀 더 정확하게.
과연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구워 먹을까요?
뭐에?
어떻게 구워 먹어? 뭐해?
밥조. 이렇게 불을 딱 이렇게 지펴서 캠프파이어에 마시멜로 구우듯이. 직화구이로.
야, 이게
이거.
정답입니다. 야! 사실 우리 원래 막내팀이 맞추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답 화면 한번 보실게요.
네.
오케이. 오케이. 아, 냄새 구수하다.
정답! 모닥불에 구워서 먹는다.
아, 달라요.
아니, 우리 다민 씨가 너무 정확하게 설명까지 하면서 이렇게 맞추셨어요.
산이고 또 버섯은 구웠을 때 가장 맛있으니까 네, 산과 송이버섯이면은 아, 캠프파이어를 한번 해야 되지 않나.
네네네.
첨부 설명이 좋네요.
이런 센스 있는.
네. 아, 센스 있네요. 정말.
네, 맞추셨습니다.
네. 아유, 축하드립니다.
자, 또 이제 우리 막내 팀은 어떠세요, 지금?
되게 드리고 싶어 했는데.
뭐 동생들한테 좀 양보를 좀 해줘야 저희가 또
대인배 모드로 가시겠다.
나는 두부밥 안 먹어도 된다.
저는 많이 먹어봤기 때문에.
아, 먹어봤어요?
네네.
진짜요? 직접 해 드셨어요?
아니요. 식당에 가서 많이 먹어봤었는데.
혹시 버섯도 저렇게 모닥불에 구워서 드셔본 적 있나요?
아니요, 버섯은 고깃집에서 고기 구울 때만.
아, 그 불판에다가?
네, 불판에다만 구워 먹어봤습니다.
자, 우리 셰프님께서
뭐가 오고 있어요.
자,
네, 일단 제가 챙겨왔어요.
네.
와, 맛있겠다.
네.
아니, 이제 갖고 오신 거 딱 보는데 유부초밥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는.
이게 딱 생긴 게 유부가 두부가 튀긴 거예요, 유부예요.
아.
네, 초밥은 초를 넣은 밥을 넣어서 유부 초밥이 되는
네네.
네.
거고, 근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생두부를 튀겨서 이제 밥을 넣어서 이제 이북 스타일의 양념장을 이제 발라서 먹는 어떻게 보면 건강한 음식입니다.
진짜 웰빙 푸드네.
건강식, 웰빙 푸드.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예, 웰빙 푸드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
건강식.
예, 건강식. 예, 건강식이네요.
건강식, 건강식.
건강하네.
예. 다이어트 할 때 좋고, 예, 아주
네네.
운동할 때 좋고.
좋고, 예, 아주 기똥차네. 어?
기가 막힙니다, 딱 봐도.
예.
자, 요걸 그럼 제가 한번 가져다 드릴게요.
네네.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우리 셰프님께서 설명을.
요거를 이제 먹는 방법, 뭐 어떻게 손으로 쥐어 먹어도 상관없어요. 제 손이 깨끗하니까.
네네, 오늘 드실 거니까. 네.
이렇게 잡고 양념을 위에다 이렇게 듬뿍 얹으면 짜갑지 않아요.
이 양념이 뭐예요?
이거 제가 직접 개발해서 만든 이제 소스 야채 베이스에 이제 만든 양념장인데 자연에서 나온 그 야채 그대로를 가지고 만든 재료라서 짜지 않아요.
네. 아. 네네. 네네.
일단 먹어볼게요.
셰프님처럼 저렇게 한 입 크게.
와, 많이 맛있어 보여.
이렇게 먹으면.
시식 한번 해보세요. 예.
먹어볼게요.
우리도 너무 배고픈데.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어때, 맛 평가 좀 해주세요.
네, 맛평가 좀 부탁드릴게요.
두부 부침 엄마가 이제 아침에 막 8시에 아 일어나 학교 가야지 하고 깨웠을 때 이렇게 막 두부 이렇게 부쳐가지고 아 밥 먹기 싫은데 막, 야, 얼른 이거 하나 먹고 가 이러면서 딱 해주는 딱 그 맛.
오.
근데 거기에 이제 딱 이 양념이 이렇게 먹었을 때 개인적으로는 약간 따로 팔면은 사가지고 삼겹살 찍어 먹고 싶은 맛이에요.
오!
아, 진짜.
진짜 딱 삼겹살 찍어 먹고 싶은 그 맛있는 그 양념장에 딱 밥 비벼서 딱 입맛 없을 때.
이야. 혹시 자, 이거를 가져갈 수 있을 만한 개인기 있으십니까?
그러니까.
내가 이 정도 보여주면 나 두부밥 먹을 자격이 있다!
맏이인데 또 막내여서 막내잖아요. 애교 한번.
그러니까요.
오!
아!
애교!
막내 애교.
아!
막내 외교, 애교.
애교!
자, 두부밥 너무 먹고 싶어요.
응.
애교 버전.
그래.
우리 재혁 씨부터. <laughs>
할 수 있어.
안녕하세요. 두부밥 너무 먹고 싶어요. 꼭.
좋다, 좋다.
전영 씨.
네.
전영 씨 어떻게 하실까요?
전영 씨의 애교.
네.
아, 귀염둥이면서.
아, 귀여워.
애교가 잘하는데 소문났어요.
셰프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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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두부밥 꼭 먹고 싶어요.
아, 어떡해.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나보다 더 잘하는 것 같은데.
네.
어떠셨어요, 셰프님?
근데 안 해도 드리려고 했어요.
그래서 준비하셨어요? 아, 준비하셨네요.
그럼요. 이미 준비를
아, 역시
부탁드려요,
해놨죠.
마음 넓은 우리 셰프님.
셰프님.
주세요. 예. 야, 미리 만들어 놓으셨네.
만들어 놓으셨네.
예.
아니, 이게 저 젓가락은 없어요. 어떻게 빌리세요?
맛있겠다.
아니, 많이 발라야 맛있어.
많이 발라요.
약간.
와, 애교 감당 가능하냐?
와, 진짜 맛있다. 제가 아까 두부밥 되게 많이 먹어봤다고 했었잖아요.
네.
네. 특히나 그 중에서도 이 양념장이 제가 먹어본 두부밥 중 진짜 최고의 두부밥입니다.
감사합니다.
당장 저녁 때라도 가서 다시 먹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네, 찾아주세요.